We are light, tell you the truth.
장애아동은 그러면 특수학교를 막 늘려서 그래서 다 그쪽으로 보내면 장애학생도 학교 다니기 편하고 장애학생 없이 비장애학생도 학교 다니기 편한 거 아니냐. 통합학교라는 가장 가까운 곳에 학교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빼앗게 되는 과정이고, 특수학교를 마냥 늘림으로써 장애아동과 비장애아동이 분리되는 방향으로 사회를 만들어 갈 것이냐, 그럼 언제까지 분리돼서 살아갈 것이냐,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의 지점이 있습니다.
일단 북한에서는 장애인들을 쉽게 말해서 병신으로, 장애인에 대한 어떤 인식 개선을 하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노력은 하고 있지만 일반 주민들, 사람들은 장애인은 격리시키고 사회에서 분리시키는 대상으로 바라보는.
특수학교 집값 떨어진다 이런 그런 해프닝들이 되게 있었는데 혹시 영국에서는?
예. 영국에서는 주위에 장애인 학교에 있다고 해서 집값 떨어지고 경제적으로 어떻게 손해본다 이렇게 생각하는 인식의 문화는 없다고 봐야 돼요. 제로고. 제 자식이 장애된 걸 대해서 속상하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덜 속상하게끔, 덜 가슴 아파하게끔 사회가, 제도가 그렇게 시스템 만들어 놓으니까는 장애 아동이 있다고 해서 폄하하거나 몰려주고 하는 경우가 없어요. 장애인들이 느끼고 있는 빈곤이 물론 사회복지제도에 따른 어떤 재정의 문제도 있을 수 있겠지만 비장애인들이 장애인들을 바라보는 편견이거든요. 그 편견을 극복하는 거는 친화력이라고 생각해요. 얼마나 많이 교감을 하고. 근데 일반인과 장애인들이 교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교류가 한국 사회에서는 좀 시스템화돼야 되지 않을까. 일반 TV를 봐도 아나운서가 장애인을 나오는 것도 저도 전혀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자연스러운 친화력을 만들어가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발도 나오나요? 발도 정갈하게 해야 되나요? 네네.
종이컵 치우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네네.
일회용품 안 쓰는 이 시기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주에서 자폐성 장애 2급 아이를 키우고 있는 김유미입니다. <laughs>
장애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주류라고 얘기하는 건강한 사회에 속해 있지 못하고 있는 그 부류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 건 딱 그거잖아요. 내가 지금 밥 못 먹고 있어서 <laughs> 내가 지금 어디 잘 곳 없어서 힘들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관계인 거예요. 나와 너와의 개인의 관계도 있지만 이런 사람들과 지역사회와도 관계인 거고, 국가가 이 사람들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끌어안느냐는 것, 그거 크게 보면 그것도 관계인 거고, 장애인 복지 이것도 해주는데 내가 너희들한테 복지 정책으로 뭘 해주는데 바우처를 주고 있는데 치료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이거는 마인드 자체가 사람을 평등하게 보고 있지 않은 거거든요. 평범하게 <laughs> 특별하지 않게 살았으면 좋겠거든요. 옆 동네 친구들, 옆 동네 사람, 내 이웃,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평범하게. 이 아이들도 커서 누군가의 끊임없는 조력만 받을 수는 없을 거고, 평범하게 살기 위한 뭔가의 지원 정도는 필요하죠. 그 주체가 본인이었으면 좋겠고, 각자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데 서포트를 해주겠지만 어쨌든 스스로 그냥 살아가되 이웃과 같이 살아갔으면 좋겠는 거죠.
네, 뇌병변 장애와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는 현재 고등학교 2학년 조혜원 엄마 정순경입니다. 비장애 아이들은 걸어서 5분 안에 학교가 다 착착 생겨지고 그거에 대해서 장애가 있어서 왜 못 받을까 선택을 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그러지가 못하거든요. 장애 아이 학생은 특수 학교로 가야 된다라는 게 매스컴에서 그렇게 방송이 될 때 좀 안타까운 게 장애 아이도 걸어서 5분에 있는 학교에 갈 수 있고 저도 지금 운전해서 3, 40분 가고 있는데 이렇게까지를 가는 게 한 2시간씩 타고 다니는 분도 많고 셔틀버스를 타면 9시에 등교하기 위해서 아이가 7시 5분에 차를 타야 돼요. 제 아이가 뇌병변 장애라 그랬는데 뇌병변 장애에서 휠체어를 타고 있는데 이걸 2시간씩 타고 돌아다녀서 학교를 등교하고 또 올 때도 그렇게 와야 된다는 게 그런 환경을 좀 개선해보고 걸어서 5분에 있는 학교, 우리도 같이 살고 싶다. 같이 지역에서 살고 있고 굉장히 배제되지 않고 나의 목소리를 할 수 있도록 얘기하는 거를 먼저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 가시나요?
또 닦으러 가요. 과일 많이 드세요.
오늘 자리는 저희가 토크 콘서트라고 아마 다 알고 계시고 오셨을 거예요.
아들을 열심히 잘 키우고 있다가 우리 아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갔더니 이 아이랑은 함께 생활하기 힘듭니다. 장애가 있으니까. 공격적인 행동도 나오고 안 되겠다. 그래서 엄마들이 우리 아들의 취업을 위한 청와대 민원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말들이 오가기 시작해요.
근데 제가 뭘 느꼈냐면 내가 내 아들을 아무리 열심히 희생하면서 키워봤자 여러분들이 우리 아들을 받아들여주지 않으면
우리 아이가 행복하지 않아서, 그리고 이렇게 행복하지 않은 세상에 너를 낳아둔 엄마들의 잘못이니 우리는 죽을 때까지 투사로 살 거야. 그리고 엄마 투사라는 이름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내가 이 세상을, 좋은 세상을 만들어 놓, 요만큼밖에 못 만들어 놨는데 그나마 요만큼 만들려고 내가 사랑하는 너를 위해서 이만큼 싸우면서 치열하게 살고 있다는 것을 아이에게 보여주는 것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먼 훗날 어떤 다른 세상에서 내 아이하고 저하고 완벽하게 소통되는 어떤 세상에서 다시 만나게 되면 저희 아이가 틀림없이 엄마 2000년대 그때 대한민국에서 엄마 되게 근사했어, 이런 소리를 할 거라고 생각해요.